안녕하세요. 빼롱입니다. 어, 이제 오늘은 어, 탁구 하시는 이제 생치인 분들이 어, 가장 많이 들으실 것 같은 말인데요. 어, 공을 좀 더 기다리세요라는 말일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하루 종일 레슨하면서 저희 회원님 분들께 아, 좀 공 좀 기다려서 치세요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데, 어, 이제 기다리는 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주로 이제 기다리라는 말을 많이 하는 분들이 이제 기다리지 못하고 급하게 달려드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이제 제가 좀 급하게 달려서, 달려들으면서 공격을 하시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. 어, 충분히 이제 다리를 잡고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공이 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치셔도, 어, 충분히 칠 수 있는데, 어, 제가 이제 저희 회원님 분들께서도 왜 이렇게 공을 못 기다리세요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은 공이 빨리 지나갈까봐 제가 그 전에 빨리 쳐버려서 좀 득점을 내려고 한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일단은 다리는 뒤에 있고 팔이 먼저 나가게 되면은 이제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고 미스가 되게 많기 때문에, 어, 좀 내가 실력 향상을 위해서라면은 좀 빠른 박자를 이용을 하는 것보다는 충분히 자세를 잡고 기다렸다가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다리, 다리를 <clears throat> 골반이랑 다리를 허리를 같이 틀어준 상태에서 공이 좀 충분히 나한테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공을 치셔도 충분히 시간이 되거든요. 쭉, 쭉, 쭉. 어, 솔직히 이제 공격을 할 때 타이밍을 이제 빨리 가져가든 뭐 정점에서 가져가든 좀 늦은 타이밍에 가져가든 박자를 자유자재로 조절해도 상관은 없는데, 어, 이제 내가 진짜 나는 아무리 연습해도 공을 못 기다리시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그만큼 빨리 붙어준 상태에서 잡아서 드라이브를 걸어주시거나, 아, 난 도저히 다리를 빨리 못 움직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어, 지금 이 내가 내 자신이 많이 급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, 어, 이제 충분히 자세를 잡고 이제 기다렸다, 기다리는 연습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